최근 박지현의 추석 기념 공연이 서울의 모닝야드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다. 이번 공연은 박지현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무대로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중 삼 분간 이어진 박수갈채는 박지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지를 잘 보여준다. 엠씨 김재원은 무대에서 앵콜, 앵콜을 외치며 관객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박지현은 이러한 관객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추가곡을 선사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모두에게 따뜻한 추석의 기억을 선물했다. 김재원은 박지현에 대해 모두에게 따뜻한 추석을 선사한 주인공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이번 공연은 박지현의 부모님이 직접 목포에서 서울로 보내준 신선한 해산물이 큰 화제를 모았다. 박지현은 공연이 끝난 후 자신을 응원하러 와준 친구들과 함께 이 해산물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는 부모님께서 보내주신 해산물 덕분에 더욱 특별한 추석을 보낼 수 있었다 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번 추석 특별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박지현이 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환호에 감사의 뜻을 전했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추석 명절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다. 박지현의 이번 공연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추석은 정말 특별했다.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다 며 소감을 전했다. 그의 말처럼 박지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나갈 것이다. 이번 추석, 박지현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과 음악이 모두에게 행복한 시간을 선사했다. 박지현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많은 기대와 응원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박지현의 추석 특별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번 공연은 그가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직접 보답하는 자리였으며 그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무대에서 박지현은 전통적인 추석 노래부터 자신의 히트곡까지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였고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박수와 환호를 보내며 추석의 분위기를 만끽했다. 특히 박지현의 부모님이 보내주신 목포산 해산물은 공연 후 많은 화제를 모았다. 박지현은 공연이 끝난 후 백스테이지에서 친구들과 함께 해산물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는 부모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해산물 덕분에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며 이런 추억들이 쌓여가는 것이 제게는 큰 힘이 된다 고 밝혔다. 친구들과의 이 따뜻한 시간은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며 그의 겸손한 성격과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었다.
공연 후에도 박지현을 향한 팬들의 사랑은 계속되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 덕분에 이번 추석이 더욱 특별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전했다. 팬들 또한 박지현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감동하며 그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다. 이번 추석 공연은 박지현에게 있어서도 그의 팬들에게 있어서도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 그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을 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강화하는 시간을 가졌다. 박지현의 음악과 따뜻한 마음은 추석 명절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었으며 그의 진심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다.